타러 갑니다. 이 비행기. 夕暮れの石垣港リトターミナル. 여기서 여기 근처에 있는 섬에 가는 배를 다 타는 터미널이에요. 그래서 저기 매점이랑 뭐 먹을 게 있다 그래서 배 기다리는 동안 가보겠습니다. 여기 이시가키지마에 마리아 쉐이크가 유명하다 그래서 먹으러 왔어요. 마리아 쉐이크 커피 맛이랑 사탄다. 음, 맛있어. 아기도 플레인만 먹고 있고 이 아기는 썬빙차를, 아이고, 썬빙차. <laughs> 생각보다 배가 작은데 이 배를 타고 코하마지마로 갑니다. 조그만 치마 의자도 있고 뒤에 타면은 젖는다 그래서 앞에 탔어요. 낮잠 안 자가지고 잠이 왔어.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바다 파도. <laughs> 응, 바다. 엄청 빨라. 이거 사진 찍는 거야?
왜 기가 안 나와?
찍어봐. 아, ごめんなさい. 이럴래? 있다요. はいはい見せるから。はい. 는 바로 오른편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호텔 버스를 타고 가는데 이제 갈 때까지 체크인하는 거 이 카드를 차에서 쓰고 체크인합니다. 이 봉투가 하나 있는데 안에 스파 안내 구십 분에 이만 사천 엔 비싸서 패스하고 제 시설 안내. 저희 이번에 렌트카도 안 하고 그냥 호텔 안에서 지내려고 시간이 없어서 하루밖에 못 즐기기 때문에 여기 리조트 안에서 만끽하려고 합니다.
出ししておりますので、ぜひ、えー、よろしければお申し込みの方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でこちらの中で、えー、お客様ご自身で読み取っていただき、えー、ご予約までしていただき。
海があるけど、入って。
네. 도착.
아, 綺麗. 아, 음. 펌드링크. 시코사라 삼빙차가 있어. 이걸 타고 호텔로 갑니다. 우리 取ってふーしてみて。
はい。
봐봐.
자, 이제.
이주가 해봐. 안 돼? <laughs>
その他コミュニティ環境にご用意
스파도.
안 된대, 잘.
우와.
혼자가.
이렇게.
거대하지 마.
음. 애기 있다고 해서 장난감도 주셨고, 여기가 daybed.
마시마.
어, 여기가
엄마, 같이 보자.
음? 그래. 오, 이쪽 view네.
엄마, 보여줘.
오, 응.
엄마, 모여, 보여, 모여 보자.
마시나, 응.
이리 와봐.
그래, 그래. 여기가 방.
저, 왜? 이쪽에 또 보고.
어. 그리고 여기가 화장실. 여기가 욕실. 세면대 두 개 있고, 응. 그리고 여기로 또 나갈 수 있고. 음. 아, 아까랑 연결돼 있네. 아, 항상 제일 잘 <laughs> 즐겨 리조트를.
아니. <laughs> 이거 싫어요.
<laughs> 이거 카텐 열어봐, 이주야.
응?
카텐 열어봐, 저기 옆에. 아, 열쇠도 네가 챙겼어? 어머. 왜 카텐 다시 쳐?
놀자 안 들려.
아, 밖에 보이는 게 더 좋지 않아?
너도 신체? 안녕. 잘 가.
<laughs> 어디가?
신고.
<laughs> 블럭 놀고 있고, 카텐을 여는 게 더 좋아서 열어두고 있으려고요. 와.
어디作るか見てみよう。
아.
これ食べよう、これ。あ。おしかったね。잘 가요.
우유の下に完成。いちこが完成だよ。はい。
아, 하이가 만들어봐. <laughs> 아. 라면 먹으러 가려고 예약해서 와, 여기 미르복스 주셨고 우리를 비치에 데려다 주실 거예요. 타, 유주. 타세요. 아이짜.
야호!
유후.
이거 신난다.
음.
어디 지가 어디가?
음. 우리 맘마 먹으러.
야호 신난다.
골프장.
おー、すごい。
우와! 공작. 유주야. 그지? 공작. 공작이야, 공작.
혼자?
응? 우와.
크네.
오.
바이바이. 꽃이네.
옥치. 아.
예쁜 꽃이가 다시 있어?
예쁜 꽃이야. 맞아, 유주야. 응.
뭐를食べる。
우와. 아, 여기서 밥 먹기로 했고 여기 지금 세팅해주고 계십니다. 오, 너무 이뻐.
야,
애들 보고 여기에 우와, 美味しそう。 오, ちょっと待ってよ。それは
먹, 먹고 싶어 파이시.
어, 배고프네, 우리 유주. 아, 우와. すごい、いろいろ。
食べよ。
어.
見て。
그래. いただきます。みんなで 여기서 마셔보겠습니다.
예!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음.
밥이 엄청 시원하겠다.
이유식.
노시.
그리고 아기, 아까 여기 있었는데 밥이랑 후리카케랑 카라아게랑 고구마랑 찐 야채 이렇게 해서 주셨어요.
네!
<laughs>
좋았대요, 아빠.
음. 바닷가에서 먹는 기분이 어때?
좋아.
좋아?
응.
시. 이제 이거가.
여기가 바다에서 이렇게 올라오면 바로 북스앤 카페가 있고, 그래서 애들 책 이렇게 많아서 어, 애들이 좋아해요. 어, 바로 책 꺼내와서 책 읽는다고. <laughs> 카주마루 히로바 기마스. 와, 정글 안에 온 것 같아.
어떠?
와.
야, 샤데. 샤데.
楽しい。
어디야, 야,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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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 야호. 그네 부다, 부다.
음, 이건 이제 햄먹이라고 하는 거야. 함모크?
야호, 재밌겠다. 야호.
우.
부다, 부다. 아빠 뭐야 돼?
やってるよ。
見て、ゆずちゃん見て。
見てるよ。
動いてるよ。
アッパも動いてるよ。
아빠、足を飛んできてよ。
はーい。
ゆずちゃんも飛んできてるよ。
アッパも飛んでるよ。うわー、すごい。
あー、
우와, 별.
うわー。
와, 별이, 어머머. 아, 이 카메라에 안 담겨. 아,
엄마,
우와.
진짜.
유주야, 위에 별 봐봐.
うわ
우와, 너무 이뻐.
너무 예뻐.
<laughs>
ー。まぶしい。
아버지.
미안합니다.
ましょう。
아, 별이 너무 이쁘다. 음, 이런. 그리고 오늘은 조사타임. 습니다. 컵에 소금, 라벤더, 오케이. 로즈를 하겠습니다. 봉지에 넣어서 완성. 지금 아침 새벽 여섯 시 반입니다. 아기랑 같이 구경 나왔어요. 아기랑 같이 구경 나왔어요. <laughs> 축하해.
<laughs> 일찍 일어났어요. 십오 분 만에 갑자기 밝아졌어요. 비가 오는데 아침 먹으러 갑니다. 드디어 몇 시야? 일곱 시 오십삼 분. 오늘은 바닷가에서 놀고 싶은데 날이 개길 열 시에 일단 해가 뜬다고 했으니까 밥을 먹고 기다려봅시다. 레스토랑에 왔습니다. 오, 이런 거까지 있어. 음식이랑 후리카케랑 옷감도 있어. 애기들 놀 수 있는 책이랑 티슈. 이렇게 갑자기 비가 엄청 오기 시작했고 <laughs> 애들은 자기 먹고 싶은 거 같이 풀어가서 왔고, 애기는 이유식을 먹이려다가 네, 이런 간 안 된 것들이 있어서 이렇게 먹이려고요. 우리 즐거운 여행을 위하여 짠! 건배! 에이. 안녕! 유주도? 유주는 엄마 드레스 빌리러 가자.
응, 좋아.
응. 유주 걔 누구야?
얌산이야.
약이상?
야리산이야.
응.
야리산 귀엽다.
응.
귀여워.
응. 여기 스파동에 드레스 대여해준다 그래서 한번 보러 가려고요.
군에서 올라가 봐.
어.
올라가 보자.
응. 조심.
엄마, 엄마도 올라가.
어.
이제 들어가 보자.
응.
여기도 필수가 엄청 많다.
응. 이제 엄마랑 똑같은 거 입을까? 오, 엄청 많네.
언니도 다너시.
이지 너?
응.
<laughs>
언니도 다너시.
유주 진짜 많이 컸다 너.
언니 천천히.
유주랑 엄마랑 데이트 중.
언니, 엄, 내 좀.
어, 여기 아닌가 봐. 아닌데? 잠시만. 여기 아니고. 여기가 포토스팟이라 그래서 딸이랑 둘이서 사진 찍고 가려고요.
엄마, 이쪽으로 빨리 올라가.
우와, 여기 다리를 이렇게 건너면
엄마, 끝까지 올라가야지.
이렇게. 그래? 여기가.
왜?
다리.
이쪽가 어쩌왔다고?
우와.
와, 멋진데.
내 먼저 가볼.
유주 가, 가족이랑 같이 여행 와서 좋아? 어떤 기분이에요?
고도 고도 가 있어.
응. <laughs>
됐어 됐어. 너를 사랑하지요. 누구지?
여기가 팅가라 함목구라고 저녁에 여기서 별 보, 어머! 아! 빠졌어 물에. <laughs> 별 보는데. 우리 애기 수영복 입고 빌리 원피스 입고 나왔어요. <laughs>
아빠, 나, 나, 아빠, 우민이 가시다.
니모, 하유 니모. 우리 인어공주랑 니모.
아빠, 아빠 대출한테요.
어, 물에 들어가 봐.
入るの？
어.
<laughs> 인어 한 마리.
안녕하세요.
<laughs> 이제 진짜 인어가 됐어 너. 우와, 예쁜데?
하나
인어공주가 됐어.
대박.
어, 유주도 들어올래? <laughs> 응?
엄마, 바이바이.
<laughs>
아침에 지나서. 엄마,
음?
이게 대단이야,
유주, 유주야, 이거 바닷가를 찍어줄게. 이리 와봐. 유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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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주. 여기 보브스 카페에 가고 싶었는데 유모차고 애기 신발을 안 가지고 와가지고 바로 옆에 있는 코요테라는 곳에 가서 점심을 먹겠습니다. 야에얌 소바. 여기 これ名前なんだっけ?
島唐辛子。
아, 시마토가시 너무 많이 넣어서 맵고요. 찜이랑 고쇼도 뿌렸고요. 이거는 아보카도 타코라이스 いただきます.
그냥 여기 있는 바다인데 <gasps> 엄청 투명해. 여기 지금 밥은 항구 쪽에서 먹었고 커피나 뭐 이런 카페를 가려고 했는데 여기 택시가 없어서 걸어서 너무 시간이 막 이십 분, 삼십 분 걸려서 못 가고 호텔 돌아가는 셔틀버스 아직 오려면 한 오십 분 정도 남아서 그냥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혈압을 왜 재? <laughs> 오늘은 저녁을 먹으러 가는데 이렇게 소고기 차가 와줍니다. 오지와 사토키비라는 이자카야고 새로 생겼나봐요. 건물이 깨끗하고 안에도 엄청 깨끗합니다.
괜찮아.
나니가 나니가.
이렇게 해야지.
응.
うん。
이렇게 돼 있고 오마카세입니다. 이렇게 코스로 나오고 일 인당 이천오백 엔부터. おすすめ는 なんだろう今日は。お通し。 음.
うん。
잘 먹어. 배고팠구나.
うん。
아.
パタ、パタ。
진미도부노 아게다시 베니모토 낙가세.
はいはい。
맛있게 떠서 진미도부라서 이렇게 푸르푸르푸르.
うん。違う。
コクトラフティ다. 코크토라프티. 파스타 참프루다요?
ね。
パパイヤだ、パパイヤ。おー、美味しそう。乾杯。シークワーサージュース割り。
乾杯。乾杯。うん。
うん。うん。엄마도 乾杯。かゆ。あ、なしね。엄마 乾杯。
乾杯。
ありがと
すごい。飲ませてよ。
う。乾杯。
うん。
これは水だよ。
美味しそう。저는 초메소바라고 초메라는 약초가 여기 들어있어서 이런 색깔이에요. 여기는 이거 뭐지? 모즈쿠토? 난다케? 모즈쿠토? 막 이거를 이렇게 비벼서 같이 먹고 다 먹고 저 소스가 없어지면 여기 쯔유에다가 찍어서 먹는 거라고 하네요. 안녕.
바이바이 하유. 어, 사진 찍어봐 유주가.
어디가?
저기 안쪽에 바다 있잖아, 그지?
어디? 어디가 있어?
저기 바다 보여?
어디?
어. <laughs>
가?
어.
진짜 내려.
어. 저기 바다도 찍어볼래?
엄마, 저기 집에도 있어.